일단은 병원에 가서 자가진단 키트 한 10개 정도 사서 매일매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라면이랑 이제 뭐 이런 것 좀 사서 가고 있습니다. 야, 이게 비싸네. 하나에 6,000원. 다섯 묶음으로 팔아서 10개 사면 6만원이더라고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결로그입니다. 지금 집에서도 제가 마스크를 끼고 있죠. 밀접 접촉자 판정을 받고 이제 일주일간 자가격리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학원 강사 입장으로 일주일 격리를 해버리니까 이제 학원 진도에도 좀 문제가 있고 해서 이제 줌으로 지금 수업 준비도 열심히 좀 해보고 있고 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된 김에 그냥 어떻게 수업을 진행하나 이런 걸 또 기록으로 남겨놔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나가서 필요한 물품 같은 거 지금 다 사오고 PCR 검사도 받고 자가진단 키트도 지금 다 구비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일주일 동안 이제 영어 강사가 자가격리 판정을 받으면 어떻게 생활을 하게 되나 이런 걸 제가 또 기록으로 남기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상황은 이렇게 됐지만 그냥 긍정적인 마음으로 수업을 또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가정법 오늘 한 번 더, 저번 시간에는 조금 가볍게 설명을 했었으니까 오늘은 가정법 조금 더 딥하게 설명을 좀 해보고 갑시다. 자, 일단은 수업 10분 전이고요. 이렇게 세팅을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아, 참 이게 뭔지. 조명도 나름 두 개나 썼고 한번 열심히 진행해 보겠습니다. <laughs> 방에 들어온 것 같은데 제가 일단 카메라 끄고 마이크 끄고 그러고 있어요. 이게 맞나 이게? 이게 맞는지 모르겠네. 제 목소리 들리십니까? <laughs> 들려 들려? 채팅 확인 한번 해주세요. 채팅 확인 한번. 잘 들려요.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안녕. <laughs> 자, 지금 화면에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화면에 왼쪽 편은 지금 PPT가 나와야 되고요. 오른편에는 지금 한글이 나와야 되는데 혹시 잘 보입니까? 지금 잘 나와요? 알겠죠? 저 뭐 펭수 뭐야? <laughs> 잠깐만. 펭수 뭐야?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지금 이 현재 동사에서 한 시제 과거로 땡겨가지고 지금 우리가 동사의 과거형으로 가져온 거죠. 와, 진짜 이렇게 보니까 무슨 BJ 같네요.
수업 끝나고 나서는 영상 편집도 간만에 해보고 있습니다. 조금 여유가 생겨서 프로필 사진 잘 나왔죠? 이 브이로그를 보고 계신 분들은 아마 이 프로필 사진 브이로그도 보셨겠죠? 이것도 봐주세요. <laughs> 열심히 편집해서 곧 올라갑니다.
들어오는 거 대비해서 미리 문 깔아놔야겠다. 한 명 잡혔네요 지금.
그냥.
오른쪽은 내가 막아놨으니까 한 번에 못 들어와. 여유가 좀 있습니다.
<laughs> 아니, <laughs> 님 케이스 브이로그 출연함. 아주 그냥 뭐 콜라입니다.
근데 이거 좀 논란되는 거 아니야? 놀랍지만 콜라입니다.
<laughs> 콜라, 콜라.
별로래요. 그러면서 자기 그림을 보여줬어요. 그 둔! 응? 뭐야 이건? 이름이 박복호야? 웃기고 자빠졌네.
자, 매일매일 이거 하고 있는데 오늘도 아주 안전하게 음성 딱 떴고요. 빨리 자가격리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집에 있는 김에 자료나 열심히 또 만들어야죠. 특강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강 준비. 전치사 특강이에요. 하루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요. 이제 방금 이제 또 줌 수업을 마쳤고 오늘은 좀 맛있는 걸 시켜 먹으려고요. 오늘은 수제버거 시켜 먹을 거예요. 수제버거 시켜서 어제 특강 준비도 하나 끝내서 오늘은 조금 쉴까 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좀 보면서 맛있게 좀 먹어보려고요. <laughs> 근데 진짜 쉬려니까, 시간 있을 때 뭔가 쉬려고 하니까 되게 적응이 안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집에만 있으니까 확실히 사람이 살짝 피폐해지는 것 같아요. <laughs> 잘 이겨내 보겠습니다.
가성비가 진짜 좋네요.
너는? 여자친구?
응? 나 여자친구 없는데. 난 여기서 버스. 조심히 가.
어.
<laughs> 원래 운동은 맛있는 거 먹기 위해서죠.
아침은 카레랑 계란 후라이. 간단하게 먹을 건데 양이 좀 많아요. <laughs> 아점이 될 것 같아서 거기에 김치까지. 이거는 바쁜 거예요. 먹은 거 찍은 거 아닙니다. 예.
자, 이렇게 길었던 격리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뭔가 지겨웠어요. 이제 일주일 정도의 격리여서 이제 저 집에 한 발자국도 안 나갔었지만은 나름의 장점도 있었어요. 출퇴근이 굉장히 빨랐다는 거. <laughs> 아니에요. 그래도 저는 학생들 얼굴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네, 이렇게 또 격리는 마무리가 됐지만 앞으로도 이제 마스크 잘 쓰고 집에서는 아마 비닐장갑 끼고 마스크 잘 쓰고 그러고 돌아다닐 것 같아요. 이제 제가 또 안 걸리길 기도해야죠. 그래서 이렇게 일주일 동안의 격리 생활 한번 담아봤습니다. 사실 별게 없었어요. 거의 집에만 있어서 밥 먹고 작업하고 가끔 운동하고 하루는 넷플릭스 쭉 몰아보고 막 이런 거. 여러분 그럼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 그리고 지금 제가 그 노바백스 백신을 맞은 상태인데 이제 1차를 맞은 상태인데 몸 상태 아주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제 3일차 이제 노바백스 맞은 지 3일차 돼서 후기를 잠깐 좀 말씀을 드리면 진짜 과장이 아니라 맞은지도 모르게 맞았어요, 거의. 그러니까 원래 화이자랑 뭐 이런 거는 뭐 디귿자 되네 안 되네 막 이런 얘기 되게 많았는데 얘는 그냥 나 여기 맞았어 정도의 그 느낌만 나요. 그래서 그냥 아예 안 만질 땐 느낌도 안 나고 그냥 옷 위로 살짝 닿을 때만 너가 여기 맞았었지 그 정도만 근육통이 와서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지금 진짜. 제가 혈전 그 문제 때문에 화이자랑 그거 안 맞고 있었는데 노바백스는 기존 방식으로 만들어진 백신이라 그냥 한번 맞아봤어요. 근데 이제 완전히 멀쩡합니다. 그래서 이제 미접종자의 삶을 살다가 이제 노바백스 나오자마자 바로 맞았는데 아주 만족을 하고 있다. 물론 2차까지 맞아봐야겠지만 일단 중간 점검 정도 봤을 때 1차는 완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계속 제가 영상으로 남겨볼게요. 이제 그 노바백스 맞은 것도 좀 말씀을 드리면 사실 지금 맞은 지 이제 일주일 조금 넘었는데 이제 노바백스 백신 같은 경우는 아무런 이상이 없고요. 심지어 근육통마저 없었기 때문에 그냥 바로 이제 2차 날짜가 되면은 2차 맞으러 갈 것 같습니다. 혹시 화이자나 모더나에 대해서 조금 두려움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 저가 약간 그런 경우였는데 노바백스 백신을 맞아도 일단 아무렇지 않았다라는 건데 아무래도 이건 역시 사람마다 그 체질상 그런 게 또 다르다 보니까 권장하지는 못하겠고요. 혹시 이제 맞을 생각이었는데 그게 이제 불안했었다 하시는 분들은 상담을 통해서 한번 시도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